이 바이오큐브를 전하는 방법 중에 팩트 있는 질문을 저는 합니다. 저 시간이 지나가면서 이게 파악이 되더라고요. 왜? 3년 하다 보니까 와, 이게 가만 보니까 원인을 해결하네. 한번 볼게요. 뭔가 일어났다라는 건 근본적인 원인이 있다는 겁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대증의학은, 현대의학은 원인을 잡는 게 아니라 증상을 잡아요. 그래서 지금 대부분이 조금 현명하신 분들은, 전문가들은 기능의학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기능의학은 뭘 말하느냐? 현대의학 플러스 대체의학입니다. 대체의학입니다. 그 부분을 이야기를 할 때, 즉 이 대체의학의 해결 방법은 뭐다? 원인을 해소하자는 겁니다. 분명히 이런 증상이 일어났을 때는 원인이 있다는 겁니다. 볼게요. 보통은 우리가 건강을 이야기를 하면 최고 많이 쓰는 방법이 병원 갑니다. 병원 가면 뭐부터 봐요? 혈액의 수치를 봅니다. 수치를 보고 뭐가 나와요? 진단이 떨어져요. 진단이 떨어지면 뭐? 약이 처방됩니다. 뭐만 보고 판단하느냐? 혈액 수치입니다. 내 몸 안에 일어나는 혈액 수치를 가지고 진단이 떨어지고 약 처방이 들어가요. 그 다음에 보조식품 시장입니다. 저도 이거 한 10년 정도 했습니다. 보조식품도 뭐죠? 건조하다라고 생각하면, 내 몸에 뭔가가 문제가 있다라고 판단을 하면 뭐해요? 이걸 채우는 영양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볼게요. 간이 안 좋아. 뭐부터 해요, 우리는? 피곤하다 하면 뭘 해요? 네, 피곤하다 하면은 간 영양제 찾아요. 맞죠? 원인이 뭔지 몰라요. 원인은 뭐예요? 독소 때문이잖아. 그 괜찮게 역할을 하던 장기들이 문제가 왔다는 거는 원인은 독소인데 우리는 뭘 하고 있느냐? 영양을 채워서 장기가 일을 하게 하도록 하겠다는 뜻이잖아요. 근데 동영상에도 분명히 뭐라고 나와 있느냐면 지금 말했듯 분명히 원인이 독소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 원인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 다음 뭐다? 혈관이 경화된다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표현이 뭐다? 혈관이 경화되는 게 모세혈관이 경화되기 시작합니다. 막히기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나요? 큰 혈관이 막히기 시작해요. 그러면 지금 말했던 이 문제가 이 큰 혈관이 막히기 시작했는 여기에 영양제를 투입한다고 먹을 수 있을까요? 흡수될 수 있을까요? 세포까지 갈 수 있을까요? 안 됩니다. 못 간다는 겁니다. 못 간다. 그런데 바이오큐브는 원인이 되는 독소, 석회, 염증을 어떻게 몸 밖으로 완전히 빼죠. 어디? 신장으로 85%, 땀으로 15%. 중요한 거는 혈관 혈액의 것만 뺄까요? 아닙니다. 어디? 체지방 속에 있는 것도, 뼈 속에 있는 것도. 왜? 혈관 혈액이 다니기 때문에. 여기 있는 것까지 어떻게 몸 밖으로 완전히 빼는 배독이라는 겁니다. 그럼 지금 이야기하는 증상이 포커스가 되는 게 아니라 어디에 포커스가 된다? 원인을 해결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내가 뭔가가 피곤하다, 또는 어깨가 아프다, 두통이 일어난다, 문제가 있다. 뭘 해야 되느냐? 원인 해결부터 해야 된다. 원인 해결을 하시고 영양제를 채우듯이 아니면 자연 음식을 먹든 해야 어디로 가요? 세포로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걸 하지 않고 디톡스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시중에. 디톡스라는 건 독소를 없앴는데 어디로 없앴느냐는 거죠. 출처가 불투명하다는 거. 근데 바이오큐브의 배독은 말 그대로 몸 안에 있는 독소와 염증과 석회를 어떻게 몸 밖으로 완전히 빼는데 지금 이야기 드린 대로 독소가 숨어있는 체지방 속, 독소가 숨어서 아프다는 뼛속까지 있는 걸 어떻게 우리 몸의 생리적인 현상으로 돌아서 밖으로 뺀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이오큐브는 원인을 해소한다. 어느 걸 선택하실 거냐는 거죠. 요게 지금 제가 드리는 첫 번째 팩트고요. 두 번째가 있습니다. 제가 공부한 것 중에 하나인데요. 보통 현대의학에서 비가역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거 찾아보시면은 비가역은 뭐다? 원래대로 돌아가지 못한답니다. 못 돌아간다는 겁니다. 그건 어떤 걸 보고 말을 하느냐 하면은요, 섬유화. 이게 다 물하고 연관됩니다. 섬유화가 됐다는 건 물이 없다는 뜻입니다. 이미. 경화. 물 없는 시간이 엄청나게 흘러버리니까 물이 못 가니까 혈액이 못 흘러가니까 경화가 된다는 겁니다. 또 하나 더 있어요. 염증이 많으면 결국 뭐가 된다? 괴사가 된다는 겁니다. 이거를 뭐라고 하느냐? 현대의학에서는 비가역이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비가역. 원래대로 못 돌아간다. 그러면 한번 여쭤볼게요. 봐보시면 섬유화가 된다, 경화가 된다. 답이 없어요. 그래도 병원에서도 투석 아니면 이식이라고 말해요. 근데 저희는 뭐가 있느냐? D150 플러스. D150 플러스는 방금 이야기했던 돌에 들어가 있는 지페노사이드 석회를 녹인다. 요산을 녹인다.
두 번째, 괴사. 염증이 과도하면은 혈관이 막혀버리고 썩기 시작합니다. 그건 잘라야 돼요. 근데 아시죠? 뭐가 있냐? 염증 해결하는 방법, 해소하는 방법.
W119
W119 플러스 20가지, 하나도 아닙니다. 하나하나를 전체 쪼개봐도 퍼펙트한 염증 해소 제품인데 여기에 20가지가 들어갔어요. 근데 이걸 시커먼 한약으로 내놓으면 못 먹어요. 과유불급입니다. 못 먹어요. 그런데 얼마나 지혜로운지 독성 다 빼고 핵심적인 성분만 들어가는 한약의 탕약 방법이 증류기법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독성 다 빠졌죠. 부작용이 1도 없댔잖아요. 근데 이야기 드렸던 염증만 잡는 성분만 들어가 있다 보니까 저는 이걸 사랑이라고 표현하는 이유가 통증 잡혀요. 보통은 일반적인 통증 잡는 방법은 중추신경을 마비시켜서 염증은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통증을 못 느끼게 할 뿐이에요. 즉 무슨 말이냐? 근본적인 원인이 되는 염증은 해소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약기운이 떨어지면 다시 아파요. 근데 내 몸의 면역 때문에 다시 없어졌다가 다시 또 쓰고 하는데 지금 말하는 W119는 염증을 아예 그냥 밖으로 빼버리는 거예요. 치유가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만 들어도 지금까지 알고 계셨던 건강 트렌드 시장을 획기적인 혁명으로 만들 수밖에 없다라는 건데, 근데 뭐예요? 증류기법이라고. 독성이 1도 없다. 저 4살짜리 손녀도 먹고 있어요. 말 그대로 천년 100%다. 그래서 우리가 인위적인 가공이 영양제 만들 때 들어가는 부형제가 필요 없다. 이런 부분으로 갈 때 장기적인 오래 보관을 하기 위해서 그런 부형제가 들어가는데 저희들은 그런 것 자체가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요 비가역이라는 것과 원인을 해소한다라는 부분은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들으셨죠?